닌텐도는 가장 오래된 게임 기업 중 하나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닌텐도가 오랫동안 사랑받은 이유는 친숙한 게임 캐릭터들의 영향이 크기 때문이겠죠. 게임이 한때의 유행이 아닌 하나의 문화임을 증명해준 닌텐도 게임들. 오늘은 도트 충만한 닌텐도의 레전드 게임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닌텐도를 세계 최고의 게임 회사로 만들어준 고전 명작 게임들을 지금부터 함께 되돌아보도록 하죠. 동키콩은 1981년에 발매된 아케이드용 게임으로 원숭이가 던지는 통나무를 피해 공주를 구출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성과 캐릭터성을 갖춘 동키콩은 북미에서 초대박을 치게 되죠. 거대한 원숭이, 납치된 공주, 짤막한 아저씨로 표현된 캐릭터는 그 자체로 스토리를 담고 있어 플레이에 재미를 더해주었습니다. 상단에 위치한 원숭이가 바로 동키콩으로 고집센 원숭이라는 뜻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공주를 구하기 위해 뛰어다니는 이 주인공 아저씨는 누군지 모두들 잘 아시겠죠? 동키콩은 마리오의 첫 데뷔 게임이었으며 게임이 대박을 치게 되면서 주인공이었던 마리오 또한 유명해지는데요. 이러한 마리오의 유명세는 전설적인 게임의 탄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 중 하나로 닌텐도의 밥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마리오는 플랫폼 방식의 기초를 확립한 게임으로 부드러운 조작감과 시도 때도 없이 점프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리오는 당시 저작권 문제로 인해 뽀빠이를 사용할 수 없어 사내 공모전을 통해 탄생한 캐릭터였는데요. 게임 기획자였던 미야모토 시게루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는 마리오의 디자인뿐만 아니라 게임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기획했는데 어릴 적 파이프를 보며 저 안에는 뭐가 있을까 상상했던 경험을 게임 속에 구현했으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마시면 커지는 약이 재밌다고 생각해 먹으면 커지는 버섯을 등장시키죠. 젤다의 전설은 이름처럼 전설적인 게임으로 링크의 모험을 그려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랫폼 방식의 기초를 마리오가 다졌다면 어드벤처 방식의 기초는 젤다의 전설이 다졌죠. 어드벤처 게임의 대표적인 수작으로 최고의 완성도를 자랑하는 게임입니다. 젤다의 전설 또한 미야모토 시게루의 작품으로 어린 시절 그가 동굴을 탐험하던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젤다의 전설은 숲을 배경으로 한 판타지 어드벤처 게임인데 원래는 과거와 미래를 오가며 진행되는 SF 게임이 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의 이름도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연결, 즉 링크가 된 것이죠. 하지만 당시 기술력의 한계로 인해 색상이 제한되었고 결국 숲을 배경으로 한 어드벤처 게임으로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파이널 판타지는 닌텐도에서 큰 인기를 끈 RPG 게임으로 모든 RPG 게임을 통틀어 두 번째로 많이 팔린 게임입니다. 당시 개발사의 상황이 좋지 않아 마지막 게임으로 기획한 것이 파이널 판타지였는데 대성공을 거두게 되어 파이널이 되지 않았다는 소리도 있죠. 당시에는 흔치 않았던 히든 피스, 즉 게임 플레이 도중 숨겨진 보물들을 찾거나 새로운 동료들을 만나는 등 재밌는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는 서양의 느낌이 강해 서구권에서 큰 인기몰이를 하는데 성공했고 모두가 아시다시피 3D 애니메이션으로도 제작되어 볼거리를 더했죠. 같은 RPG 게임이었던 드래곤 퀘스트는 일본 내수시장에서 큰 활약을 하는데요. 이 게임이 발매하면 학생들이 땡땡이를 쳐서 학교가 텅 빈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덕분에 드래곤 퀘스트의 발매일은 언제나 휴일로 자리잡게 되죠. 파이널 판타지도 드래곤 퀘스트의 큰 감명을 받아 제작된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록맨 시리즈, 닌자 가이덴, 캐슬베니아 등 명작 게임들이 끝도 없이 즐비해 있는 닌텐도인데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남은 닌텐도 게임은 무엇이 있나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